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트 마케팅 수업을 맡게 된 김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 첫 수업이니까 모두 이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남자 학생 혹시 학번이랑 이름으로 이름 바꿔줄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서로 얼굴을 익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배신 학생 먼저 자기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양스포츠 경영 데이터 전자공학 기계냉동 공조학 전공 배시은입니다.
나는 갓생도 아니야.
시은 학생 굉장히 전공 이름이 기네요.
내 삶은 평범함 그 자체였고 스스로를 특별하다 생각하지도 않았어.
네, 제가 이번에 자기설계 전공을 실시하고 있거든요.
여기 나보다 훨씬 빛나고 있는 사람 사이에 서 있는 내가 초라하게 느껴진다.
어, 굉장히 열심히 사는 친구네요. 그러면은 이 갓생 친구 자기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저 사람은 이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깊고 넓은 세계를 탐험하고 있겠지? 나는 지금 뭐 하는 거지? 내가 여기 있어도 되는 걸까? 나는 갓생이 자격도 없어!
다전공 서포터즈는 다전공 제도의 체계적인 홍보 활동을 통해 다양한 다전공 상담 대응 체계를 마련하고 재학생의 다전공 참여도 제고 및 운영 성과 확산에 기여하는 것이 목표야. 다전공 서포터즈는 이 세 가지 활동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어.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교내 다전공 제도 홍보 및 활성화에 관심 있는 학생에게 추천해. 2024년 모집 기준 다전공 서포터즈 모집 정보를 알려줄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혜택까지 있어. 다전공 서포터즈 신청해야겠지?
안녕하세요. 다전공 서포터즈 첫 회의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저희 모두 자기소개 한 번씩 해볼까요? 갓생님 먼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치, 외교, 중국, 컴퓨터, 공학, 미생물, 수산, 생명, 의학, 재무, 회계, 경영, 화학, 공학, 에너지, 수송, 융합, 디스플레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 언론정보, 휴먼 ICT 융합 전공.
이갓생입니다.